어서 오세요.
어, 너무 추워. 우리 차가 캠핑카 안이 더 추운 것 같은데?
당연하겠지. 그늘이 계속 지시는데.
어, 어.
내가 그래가 금요일날 저녁에 그냥 무시동 틀어놓고 가자 했잖아.
아니야, 그렇게까지.
뭐?
그렇게까지.
어, 그렇게까지라 하면 뭐 그냥 냅두고 뭐. 아우, 내기
드디어 우리는 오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열여덟 명, 십팔 명만 들어오시면 되는데 또 엄청나게 들어오셨어.
희한하다.
그래갖고 지금 몇 명이냐면은, 아?
다시 나가라 그래?
<laughs> 이런, 이렇게 <laughs> 니 뺀다.
<laughs> 이제 욕할라 했지. <laughs>
으니랑혀비랑 아니고 은이랑 마신이랑 바꾼다.
니가 몰고 댕기라 그러. 재미없도 떼야 되겠다.
응. 이제 세미오토 달고 좀 큰 소리를 칩니다, 제가. 까보면 제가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몇 명이냐면 봐야 된다. 내가 지금 몇 명이냐면 오천칠십이 명입니다. 칠십이 명.
어?
오천칠십이 명.
칠십이 명이라고?
어, 그래서 우리가 열여덟 명만, 열, 열, 십팔 분, <laughs> 열, 왜 열여덟 발음이 안 돼?
오, 왜
<laughs> 십팔 명만 들어오면 된다고 계속 그랬는데, 한 거의 뭐, 백 명 가까이 들어오셨습니다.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십 명 들어왔네.
그래?
그래서 으니랑 협이랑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감사 인사드려.
감사합니다. 운전하잖아.
<laughs> 아, 그래.
전방주시 테마.
<laughs> 아, 좀 망치대만.
어?
<laughs> 오늘 다 부산 가나 보다. 차 왜 이렇게 많아? 부산에 축제가 많이 해.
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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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지금 광안리도 하고 해운대도 하고. 해운대도 그 불빛 축제. 이렇게 차가 많습니다. 오늘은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겁나 막힙니다. 차 돌려. 아따, 마 지겹도록 막힙니다. 차 돌리고 싶다 진짜. 왜 안 되나? 점프해서 절로 가자.
이 큰 게 점프가 되니?
아, 작은 건데?
코딱지는 던져본지.
아, 우리 코딱지는 가능했어. 아, 너무 지겹습니다. 벌써 부산 도착하기도 전에 지쳤다. 그냥 계속 막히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십 킬로미터를 지금 이 속도로 가고 있지. 우리 이따 여기 갈 거거든?
요?
어.
이게 뭔데?
여기 산타 마을이라고 지금 행사 중인데, 저녁에는 줄이 줄이 어마무시하고 그냥 낮에, 대낮에 우리는 보고 보고 광안리로 넘어갈 거야. 일단 봉순에 올 때까지 지난번에 그 수영 요트 경기장 주차장 있잖아. 거기에 주차하고 좀 쉬다가 오면 움직이자. 여기 주차장은 우리가 부산 놀러 오면은 종종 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주차비가 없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주차를 하고 우리는 상공에 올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어디로 가?
저 안으로 들어가. 캠핑카 여기.
야, 옆에 될까?
어, 항상 올 때마다 이렇게 많더만 캠핑카가. 우리 여배님 지쳤다. 수고하셨습니다. 십시 마스터다.
오, 구스로 맞나, 이거?
개구멍이지. <laughs> 구스로가 아니고.
개구멍이다, 개구멍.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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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개구멍으로 들어오세요. 우리는 개, 개야, 개?
개야.
우리는 멍멍이야.
어, 더불어.
덥다고?
어, 덥다.
추운 게 아니고?
연은 좀 산뜻하네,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자자. 피곤하다.
<laughs> 오는데 지쳤어?
어, 근데 진짜 차 겁나 막혀. 개, 개 짜증.
개 짜증 난다고?
어, 차 겁나 막혀, 씨.
그래서 여기는 부산은 원래는 우리가 금요일 날 와서 어디 찡 박혀 잔다 이가 맞나 맞죠?
어, 힘들어.
귀여운 곰돌이 줄게. 자, 보송보송하다 이제.
왜? 왜 입이 대빨 또 나와 있노?
<laughs> 아씨, 내 원래 입 나왔거든.
응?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왜 입이 대빨 나오고 하고 있노?
입은 원래 나왔다고.
이까지 문제 내가 억지로 데리고 왔더만아.
입은 원래 나왔다고. 씨, 새끼가 돌았나 이게 시비거나 한번 살아볼까 씨.
어? 이씨. 게임이 되겠나?
게임 되지.
아이고, 참나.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한 주먹거리 왜 안 돼? 이제는 오십오 킬로미터 나간다고. 자라 자라 자라마. 자, 이제 가봅시다 우리.
이거 좋다.
어떤 거? 이백 호야?
앞에, 앞에 커튼도 자동으로 다 있네.
이쪽으로 가야 돼 우리. 자, 우리 이제 쉬었으니까, 쉴 만큼 쉬었으니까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와, 그냥 차들이 길에 섰습니다. 여기는 차를 갖고 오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그냥 우리처럼 적당한 곳에 주차하고 조금 걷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둘이가.
어디?
저건 뭔데?
차 들어가는 주차장 줄 같은데?
아니, 저 사람들.
어, 저기 줄인가 보다.
맞네.
이거 뭔데?
그냥
물어봐.
입장까지는 한 시간 반 이상 소요됩니다. 크리스마스 빌리지 입장 줄입니다. 저희 입장까지는 한 시간 반 이상 소요됩니다.
지금 들어가는 입구가 지금 한 시간 삼십 분 걸린다고 합니다.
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
야.
테스트 구매하신 분들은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여보, 뭐 구매해야지 바로 입장 가능한 거야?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몰라.
그냥 가자. 포기. 아, 집 나오면 개고생이라는 걸 지금 보고 하는 말이야. 아, 다행히 상공이 만났습니다. 지금 신세계백화점 한 바퀴를 돌아, 한 바퀴를 돌아.
신세계 백화점 와 이리 크노?
우리 여기 갈 거야, 그냥. 지금.
그러니까 여기 갈라 하는 거 아이가?
어, 맞아. <laughs>
여기 같은 데잖아. 그러니까 여기 갈라 하는 거 아니냐고.
어, 맞아. 여기 초필살.
어.
<laughs> 여기 맞다, 아이가? 돼지 껍데기.
맞다.
옛날에 우리 왔던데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고.
야, 아니지. 거기는 광안리 우리 집 차제라는 게 있었고.
어. 어, 동네마다 웨이팅만 해놓고 있지.
두 시간 기다려야 되겠는데? 삼십사 번이다.
응.
두 번째야.
광안대교는 예쁘지만 우리는 갈 곳을 잃었습니다. 이름 적혔어요, 봐봐. 안 찍어? 공짜 요트 타보겠다고 지금 또 줄 섰습니다. 십 초.
생활 그거 유튜브 올리고 우리 보고 놀러 오면 우와.
딱. 우와. 맞네. 사장님 말 맞네. 여기가 센터네.
야, 좀 웬일이야, 오.
오, 오, 너무 이쁘다.
좋다, 야동스러운 대박이야.
어? <laughs>
오늘 사랑, 뭐, 사랑 바람인데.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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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야. 어, 하트야. 오, 너무 예쁘다.
너무 신기하다. 인간들이 대단해? 원래 저걸.
어, 또 너무 예쁘다, 진짜. 맞지? 움직, 아, 아, 아름이 좋겠다.
야, 개명해라, 아름이로.
<laughs> 볶음집 가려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다음번 우리 살인데, 순서인데. 아저씨, 아저씨는 뭐 하세요? 오, 오목 씁니까?
난 따먹기 하는데요.
오늘 지는 사람이 쏩니까? 개꿀 하나 주네. <laughs> 지금 여기는 앞으로 백칠 팀이 있습니다.
아무.
왜? 누가 이겼는데? 봉수 쏘는 거야? <laughs> 뭔데 니? 가 명품백 샀나? <laughs>
계속 그러니까.
잘 챙겨라. 소금빵 두 개 들었다.
저거 빼.
나랑 둘래 나랑? 자, 돌아.
뭐지?
스피드 게임. 게임. 아, 왜 내가 말리고 있지 계속?
이 뭐지?
저희가
이 쳐다 놓지?
아이가
뭐지? 가면 이거는 야.
네 시간 걸렸잖아 우리가, 그지? 네 시간 걸려서 들어온 집입니다. 지금 테이블 완전 다 찼어.
아니, 네 시 몇 분에 했으니까 네 시간 더 걸렸다.
거의 다섯 시간 걸린 거야? 볶는 집입니다. 다 볶아줍니다.
남자는 네 명이. 맥주잔도 네 개.
그러니까 너무 초라하다 우리.
야, 이거 먹으려고 다시 시간 기다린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여기요? 왜 저 하면 안 돼요?
미대 언니예요? 미대 언니.
수정, 수정, 수정. 네? 수정. 수정. 네. 오. 오. 수정, 수정님.
맞던데? 있네.
서비스 주시고 하셨습니다. 난 내 그려주는 줄 알았는데 수정이 그려줬다.
알겠습니다. 매콤 두루치기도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집에, 집에 들고 가라, 저거.
어, 사랑해.
집에 들고 가라, 그거. <laughs> 아, 드려라. 내 갖고 갈란다. <laughs> 오, 너무 예쁜데? 오. 이렇게 접시에 그림도 그려졌습니다.
고기 샀나, 고기 사. 이게 아니라니까.
아, 뭐랬는데?
그냥 불바닥에 불.
아. 한 번 더! 어? 아! 뭐지?
뺏긴 것 같은데.
<laughs> 이쪽도? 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이벤트 많이 해주네, 여기? 자, 내가, 내가 줄게. 자!
좀 줘라.
가자. 택시 타고, 택시 타고 갔습니다. 너무 집이에요. 바로 여기서 살 거예요, 우리는. 따뜻한 우리 집! 아우, 따뜻해. 우리 집, 우리 집. 어? 아니, 아니.
와, 딱 나팔 뚫리듯이 막, 막 뚫리는 게 많다.
야, 내 배를 모욕하지 마라. 내가, 내가 어떻게 만든 배인데! 내가 어떻게 만든 배냐고.
내가 미리 만들었거든.
십 년 동안 존나 빵만 먹고 <laughs> 키운 배인데. 왜? 내
뒤를 돌아봅니다.
진짜 갈릴 뻔했네.
멋있지, 나.
테토냐, 테토냐.
나 테토녀야. 나 원래 애견녀였는데 자기 때문에 <laughs> 테토녀 됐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 내 커튼은 안 쳤어. 지꺼 치고.
이쪽에선 칠 순 없어.
나는 어제 다 해줬는데.
내 거를
내가 걷었잖아.
그렇.
걷어줬잖아. 쳐줬잖아.
오.
해운대는 제가 이수창을 좋아하죠, 우리가.
근데 주자 다시 본다고 입구를 다시 만들었다.
어, 그러게. 그러게. 좀 막히니까는 이렇게 만들었는 것 같다. 우리는 저,
일로는 들어가는 거고 절로 나가는 건가 보다.
아, 그런갑다.
얘 입구랑 따로 만들어놔.
잘 만들었네. 하면 돼, 그냥.
예, 예.
있잖아.
아니 바뀌었다. 여기가 대형이 앞에 가 있고.
어, 좋네. 여기서 할 거였다, 그죠?
어.